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온 천지 만물을 무엇으로 창조하십니까? 바로 말씀으로 창조하십니다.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온 천지 만물을 하나씩 하나씩 창조하여 가셨습니다. 빛이 있으라 하심에 그 빛이 있었고, 또 바다가 물과 물이 나뉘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그리고 하늘과 바다가 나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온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내산에서 이제 이스라엘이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또한 말씀으로 창조하고 계십니다. 오늘 1절 말씀에 여덟째 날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제사장 위임식은 7일 동안, 일주일 동안 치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들이 끝나고 이제 여덟째 날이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이 8일째는 새로운 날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일주일이 새롭게 시작되는 날, 그리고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날, 그날이 안식 후 첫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8일째, 안식 후 첫날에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8일째에 또한 제자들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이 8일은 새롭게 시작하는 날을 의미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가운데 제사장 위임식이 다 끝나고 제사장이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 제사장과 함께 이스라엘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모세는 이제 세워진 제사장인 아론에게 이 제사를 이제 집례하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모세의 명령은 누구로부터 비롯된 것입니까? 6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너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모세가 자기 생각대로 자기 뜻대로 임의로 지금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들은 바를 그대로 지금 이 아론과 그리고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레위기 말씀을 읽다 보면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이르셨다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똑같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제 그 말씀대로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그대로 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랐다는 말씀이 이 레위기 말씀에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이 이 짝을 이루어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세가 시내산에 이 백성들과 함께 도착했던 때는 1년째 3월 1일이었습니다. 오순절 날에 이 성경 그 출애굽기 19장에는 이제 3개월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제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제 50일째 오순절 날에 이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것으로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십계명 말씀들을 비롯한 성막을 만드는 법, 그리고 제사장을 세우는 법, 여러 가지 말씀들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세는 그 말씀을 간직하고 기억하였다가 그 말씀대로 지금 이 레위기에 제사장을 세우고 또 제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레위기의 이 시기가 언제냐 하면 이제 이 성막이 완공된 때가 2년 1월 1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의 10장 말씀을 보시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 길을 떠난 때가 2년째 2월 20일입니다. 그렇다면 이 모세가 시내산에 도착해서 말씀을 받고 긴 시간, 적어도 한 8개월 정도의 시간이 흐른 뒤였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기억하고 그대로 준행하여서 제사장 위임식을 치르고 또 오늘 이 제사를 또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데 지금 시간의 간극이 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기억하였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그대로 명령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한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매주 설교 말씀을 듣습니다. 또 매 새벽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또 개인적인 시간을 내서 성경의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읽고 있어도 또 듣고 있어도 뒤돌아서 버리면 또 잊게 되는 것이 우리 모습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긴다면 우리는 마땅히 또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기고 또 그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잊어버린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의미가 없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 말씀대로 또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창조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의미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셨을 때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가르치시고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아픈 사람들을 고치셨습니다. 그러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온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께 권위가 있음을 알고 예수님께로 나아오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이끌고 산 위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산상설교를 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부터 마태복음 7장까지 이 산상설교는 길게 이어집니다. 팔복에 대한 말씀, 그리고 여러 계명에 대한 말씀, 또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 또 기도에 대한 말씀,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하십니다. 무슨 이야기냐 하면 예수님께서는 비유로 한 가지 이야기를 하시는데 반석 위에 지은 집과 모래 위에 지은 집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두 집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지은 집과 같다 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지은 집과 같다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긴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경고로 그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또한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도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무 가치가 없어져 버리고 아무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제가 참 어제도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참 가슴 아픈 것이 매스컴에서 한 번씩 교회에서 이제 무리 일으킨 분들, 좀 사회적인 어떤 무리를 일으킨 분들이 이제 매스컴을 탈 때가 있다 그랬습니다. 한 목사님이 이제 좀 그런 무리를 일으키셨는데 그 목사님께서 들고 다니시는 그 성경책이 보였습니다. 성경책을 우리가 많이 보다 보면, 자주 보다 보면 성경책이 어떻게 됩니까? 성경책이 점점점 벌어지게 됩니다. 이제 많이 이제 페이지를 넘기고 읽다 보니까 성경책이 점점점 이렇게 커지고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목사님의 성경책은 웬만한 성경책의 3배로 부풀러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목사님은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을 알고 읽고 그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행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6절 말씀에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합니까? 오늘 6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니 여호와의 영광이 너에게 나타나리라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영광이 분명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따르길 원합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는 아론과 백성들에게 전했고 또 아론과 백성들은 그에 순종하여서 제사를 지내게 됩니다. 이제는 아론이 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모세가 제사를 집례하는 것이 아니라 아론이 이 제사를 집례하고 있습니다. 아론이 자신을 위한 속죄제와 번제, 그리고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제와 번제, 화목제를 집례하게 됩니다. 이 여러 제사가 같이 진행되는데 순서를 보시면 언제나 이 여러 가지 제사가 함께 치루어질 때는 속죄제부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죄를 속죄하는 일부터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5절 말씀에 보시면 이 백성들의 속죄 제물로 염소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레위기 4장의 이 속죄제 규정에 보시면 14절에서 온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였을 때는 사실 그 번제물로 제물로 숫송아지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지금 이 말씀 가운데 숫염소가 이 속죄물로 사용되는 것은 이 앞서서 아론이 이 자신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서 숫송아지를 번제로 드리는 일이 먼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속죄제로 숫송아지를 드렸기에 그 백성들은 지금 송아지를 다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숫염소를 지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성경 말씀에서는 여러 가지 제사들이 함께 나올 때 이 제물이 원래 규정과 조금 차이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제사장이 이 속죄제를 지냈기 때문에 이 대제사장이 이 백성들을 대표하여서 그가 먼저 속죄제를 지냈기 때문에 이 백성들은 또 같은 숫송아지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숫염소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론이 집례하는 가운데 이 지금 모든 제사의 절차들이 잘 이루어졌습니다. 이 모든 제사들이 10절 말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 같았고, 또 21절 말씀에 보시면 모세가 하나님께 말씀을 들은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았다고 합니다. 말씀대로 명령대로 그대로 따른 것입니다. 이 모든 제사가 이제 마쳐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이 백성을 축복하자 23절과 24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났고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 제단 위에 있는 제물을 불사르게 됩니다. 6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행하자 그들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 앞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정 기뻐하고 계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 가지 제사를 지냈습니다. 번제도 지내고 속죄제도 지내고 화목제도 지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속건제를 제외한 모든 제사가 나와 있습니다. 이 제사장이 세워지고 가장 첫 번째 제사에 이 모든 제사들이 치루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는 고기를 참 좋아합니다. 저는 이제 매 끼니 고기를 먹어도 질리지 않고 아침에 이제 뭐 삼겹살 구워 먹어도 정말 좋아하는, 저는 고기를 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금 이렇게 제사를 기뻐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고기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 제사를 받으시고 또한 기뻐하시는 걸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준행하여서 제사를 지냈기 때문입니다.
성경 말씀 가운데 제사를 지냈을 때 하나님은 그 제물에 그 태워지는 그 냄새를 향기로운 냄새로, 향기로 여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그 피비린내 나는 그 고기가 불태워지는 것을 하나님은 향기롭게 여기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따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따라서 우리의 몸과 마음을 그리고 우리의 모든 정성을 하나님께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른 것을 기뻐하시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고기를 좋아하시거나 고기의 냄새를 좋아하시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제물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의 마음과 삶을 드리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을 따라갈 때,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은 영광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듣고 잊어버리십니까? 아니면 기억하고 행동하십니까? 우리가 구약의 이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더 감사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성령님이 언제나 임재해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조건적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을 때 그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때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했을 때 그 영광이 떠나가기도 했습니다. 에스겔 말씀 가운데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우상 숭배를 더 이상 견디지 못하시고 하나님은 그 백성을 떠나가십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성령 하나님께서 언제나 임재해 계십니다. 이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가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십니다. 우리는 이 구약의 백성들보다 얼마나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까? 우리에게 임하신 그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십니다. 우리에게 다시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같은 실패를 겪지 않게 하여 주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귀하게 여기길 원합니다. 나의 뜻, 나의 모든 욕망들, 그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쫓아서 성령 하나님의 그 뜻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 땅 가운데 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온 천지 만물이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심에 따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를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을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제 그 말씀대로 준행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말씀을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오직 성령의 인도하심대로 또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을 무시하지 않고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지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 동행 치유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의 영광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기로 결단한 우리 모든 춘천성광교회 성도님들 머리 위에, 그리고 이 복음이 증거되는 온 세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